자, 안녕하세요. 유로카라반 보임파파입니다. 자, 오늘은 블라인드 이렇게 늘어진 텐션 장력이 다 풀어진 블라인드를 가지고 한번 장력을 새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지금 상당히 그 전면창에 긴 창이고요. 측면의 작은 창은 조금 수월하고요. 요 전면에 큰 창은 작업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원래는 이런 이제 전용 공구가 있고요. 저도 이제 워낙 많이 쓰다 보니까 이렇게 알루미늄 소재가 되어서 지금 새로 하나 구입을 해야 됩니다. 일반 온라인에는 팔지 않는 것 같고요. 제가 <clears throat> 독일에 있는 딜러한테 하나 받았는데 지금 수명을 다 했고요. 그래서 저는 대신에 이렇게 집게로 고정을 할 수 있는 바이스가 돼야 됩니다. 이런 그 움직이는 그 공구는 어렵고요. 딱 잡을 수 있는, 텐션을 잡을 수 있는 바이스 필요하고요. 자, 드라이브 필요하고요. 자, 우리 온라인에서 보면은 이 옆쪽에 이렇게 이쪽에 아니구나. 온라인에서 보면은 이쪽에 그 흰색 이 드라이브로 돌려서 텐션을 조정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만은 전혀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장력이 상당히 하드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 키를 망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제가 오늘 영상에 올리는 것 같이 다 풀어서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드라이버로 측면에 있는 요 피스 3개를 탈거를 합니다. 자, 피스 3개를 탈거를 하고요. 자, 그냥 빼보시면은 이렇게 플라스틱 키입니다. 플라스틱 키. 이제 이론상으로는 이 드라이버를 넣고 돌리면은 돌아간다는 이론인데 플라스틱이 그만한 힘을 받지를 못합니다, 이게. 자, 이렇게 분리한 다음에 지금 두 가지 다 안쪽에 그 모기장도 그렇고요, 블라인드도 모두 장력을 잃은 상태입니다. 자, 빼셔서 스프링을 빼셔서 윤활제를 조금 발라주고요. 자, 그냥 넣으면 됩니다. 이게 뭐 딱히 들어간 자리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넣으면은 넣어서 이제 돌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지금 상당히 경화되어 있거든요, 이게.
자, 이 부분은 끝단 부분은 나중에 키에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니까 잡을 때 이 안쪽에 라운딩 된 부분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그냥 장력을 만들면 됩니다. 이렇게. 자, 계속 돌리시면은 조금 하드하게 걸릴 때가 있습니다. 이때쯤 되면 스톱해야 됩니다. 너무 많이 하면은 이게 약간 하드하게 텐션이 잡힐 때쯤 되면은 이제 그만하셔도 됩니다. 조금 많이 이게 빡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이렇게. 자, 조금 하드하게 딱 잡힌다 싶으면은 자, 그만하시고요. 이쪽 반대쪽에 키를 먼저 넣으시고, 이 기창 같은 경우는 한 명이 더 있으면 작업하기 좀 수월합니다. 이게 혼자 하게 되면은 이게 조금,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키를, 여기 있는 키를 자리하시고요. 자, 넣고 빼시면 됩니다. 빼고 원래의 자리로 넣어서 피스를 쪼는데요. 이제 문제는 앞쪽에 블라인드가 한 개 더 지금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이 쪼지 마시고 요 뒤쪽에 한 개만 먼저 쪼으시고 나머지 앞쪽에는 조금 유격을 줘야 됩니다. 이거를 조금 유격을 준 다음에 약간만 이게 걸려있을 정도만 걸어놓으면 됩니다. 이걸 다 쪼아버리면은 앞쪽에 우리 블라인드 작업할 때 상당히 빡십니다. 이게. 자, 이렇게 해서 모기장의 텐션은 지금 장력을 자, 이렇게 이제 올라가죠 이제. 자, 블라인드 역시도 앞쪽에 스프링을 빼서 윤활을 충분히 윤활을 해줘야 됩니다. 상당히 고착되어 있거든요. 지금 상당히 고착되어 있는 이 스프링 텐션을 어우씨 놀래라. 윤활 작용만 해도 이렇게 텐션이 이게 살아납니다. 이게 윤활 작용만 해도 텐션이 살아나고요. 그래서 제가 일전 영상에 보면은 그 모기장 각 코너에 윤활제를 가끔 도포해주라는 그 내용이 이 내용이거든요. 자, 장력을 다시 만들어줍니다. 이거는 계속 거의 이렇게 올라온 상태에서 손으로 잡고 약간 장력이 생긴다 싶을 정도에서 한 두 바퀴 세 바퀴 정도 더 돌리면은 충분히 자, 이렇게 되면은 장력은 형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장력이 이제 형성이 됐습니다. 장착하시면 됩니다. 자, 요 긴 거는 조금 사람의 손을 필요로 합니다. 두 명이 하면은 상당히 수월커요. 자, 혼자 할 경우에는 이렇게 벽에 기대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항상 블라인드는 우리가 생활할 때는 프라이버시 문제도 있고 해서요, 내려놓는데요. 평상시에는 실내 온도와 같이 공존할 수 있도록 항상 블라인드는 열어 놓으시는 게 정답입니다. 천장도 마찬가지고요. 겨울철에는 실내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고요. 창문을 블라인드를 올려서 실온에 가깝게 외부에서 차양 햇빛이 들어와서 실내 온도를 조금이나마 높일 수 있도록 올려두시고요. 천장도 마찬가지고요. 자, 하절기 여름에는 폴리플라스틱이나 도메틱, 윈도우 창문 아크릴 소재가 상당히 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올려서 실내 온도하고 같이 공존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